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불법 정치자금 의혹으로 구속 갈림길에 섰습니다. 그는 16일 서울중앙지법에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받으며 자신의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. 권 의원은 통일교로부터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는 2022년 선거를 앞두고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으로부터 1억 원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이번 신문에서 권 의원은 문재인 정부 때의 검찰 탄압 수사가 떠오른다고 언급하며 자신은 결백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는 이러한 수사가 과거의 사례와 유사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의 발언은 현재 정치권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힌 수사에 대한 의구심을 표명하며 이번 사건이 정치적 탄압의 일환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권 의원은 과거에도 채용 비리 의혹으로 영장실질심사를 받았으나 기각된 경험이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의 결과와 권 의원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정치 자금의 투명성과 정치적 수사의 공정성에 대한 논의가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. 결국 권 의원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법원에서 사실관계를 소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사건의 향방은 앞으로 정치권의 방향과 깊은 연관이 있을 것입니다. 권 의원이 이번에도 무죄를 받는다면 검찰은 정치검찰이라는 오명을 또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. 항상 검찰은 살아있는 권력 앞에서 몸을 사리고 그 권력이 원하는 수사를 진행하고 결과를 만들어 왔다는 비판을 듣고 있는데요. 이번 공정한 수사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? 만약 권성동 의원이 유죄라면 당연히 그에 맞는 수사와 처벌을 받아야 하겠습니다. 또한 다른 권력자들의 사건에도 검찰의 공정한 잣대가 계속 들이대져야 할 것입니다. 앞으로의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투명한 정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.